오우, 씨. 뭘 수고야. 가깝지 뭐. 이 정도야 뭐. 금방 오지. 안녕하세요.
잘하고 왔어?
네?
일 잘 마치고 왔어?
예. 잘 마치고 왔죠.
뭐야, 항상 근데 카메라 들고 다니는 거야?
<laughs> 어떨지 모르니까 항상 준비해, 좀. 어, 요즘 날씨가 좀 많이 다운됐어요, 그죠?
어, 어, 어저께랑 오늘 또 사뭇 다른데?
어, 온도가.
어저께는 따뜻했는데.
저 형은 뭐하고 있나? 야, 진짜 두 개 연결해 놓으니까 널찍하니 좋네. 신기하네, 이게.
하나도 안
야, 우리 겨울에 이렇게 하면 되겠다. 어. 아, 여기다 야침, 야침, 음, 두 개 하고, 어?
그리고 이게 필수예요. 난로 팔으려고요.
<laughs>
난로 의미 없어요.
아, 나 오자마자 짐 싸는 거예요?
아니야, 정리만 하는 거야.
어, 어.
안 가, 지금.
일단 밥 먹고 가요. 나 만두, 만두 꺼줄게.
감자 형님 오늘 하루 더 하고 가시는 거 아니에요?
아, 나 내일 아침에 일이 있어가지고.
너 이거 슬림이니?
원래는 딱 목요일 날 와서 오늘 가야 되는데.
야, 있는 것도 줬는데? 길이 더 넓어졌네, 이제. 예, 예전에는 그냥 오솔길이었는데, 사람들이 많이 다니니까. 길이 더 생겼네, 하나가?
아, 그거
어? 오랜만에 왔더니 좀 바뀌었는데요.
바로 앞에 그 틀에다 놔.
여기요? 어. 안 그래도 한때는 여기다 던질라 그랬어요.
저 형은 여기다. 여기도 괜찮을 것 같았는데, 여기 직, 바로 직벽인데. 안 나오네. 여기고. 여기가 나왔다고?
어.
이게 안 걸려요?
여기 뒤에 안 걸려?
어. 아, 다 쓰레기 좀 버리지. 여기도.
제 방 맨 왼쪽 보고.
나는 그냥 여기다 가운데 따 던지려고. 한틀은.
그래도 되고. 저는 제 방 맨 왼쪽 보고 원투.
어이.
야, 다 가고, 나 혼자 이제 해라고? <laughs> 응? 조심히 가요, 형. 아.
조심해서 올라가세요.
네. 한두 명씩 떠나갑니다. 가세요! 예. 조심하고, 운전 조심하고.
네. 가보겠습니다.
다음에 보자.
네.
음. 다들 한 명씩 떠나고, 이제 저 혼자만 남았네요. 어. 토요일날 뜨끈하니라고 밤늦게 왔더니, 저분들은 이제 가정의 평화를 위해서 일박 이일 하고 다들 가셨습니다. 저수지, 충남에 있는 저수지 왔는데요. 어, 어제 하룻밤 하셨는데 조가가 입질 세 번 받아가지고 두 번 놓치고 한 번은 뭐 발갱이 한 마리 잡았다고 하는데, 그리고 마른돼지 동생은 붕어 한 마리 잡고요. 저도 하룻밤 하고 내일 일요일 낮에 가려고 하는데요. 벨소리라도 한번 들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기대해봐야지.
입질이 또 왔어요. 그 와중에? 이게 뭐야 이거? 입질이 왔습니다. 자고 있다가 뭐야? 대박. 입질이 새벽에 이렇게 입질이 왔습니다. 자고 있다가 뭐야? 대박. 입질이 세 번 연속 동시에 지금 아, 한 마리를 잡았는데 지금 한 마리 건 뭐지? 느낌도 없는데 거의. 일단 아유 잠깐만. 아, 세 군데 동시 입질이 왔습니다. 그야말로 동시네, 동시. 첫 번째 요놈을 거의 다 끄집어냈을 때 두 번째 입질이 왔고, 그 와중에 또 이거 끄집어낸 옆에 에페트에서 에페트에서 또 입질 왔는데, 초리 때 꺾인 걸 분명히 봤는데 아휴, 그건 아쉽게 놓쳐버리네요. 사이즈가 다 고만고만해서 이게 이제 다 기껏해야 이건 한 오십오, 얘는 오십오 정도 되고, 지금 줄자를 저 위에 안 갖고 왔는데 얘는 사십오 정도 되네요. 오십오, 사십오. 아, 참 귀엽죠. 아, 사이즈가 아담해서 제가 이래서 웬만하면 여기를 안 오려고 하는 이유가 얘네들을 좀 키워가지고 좀 잡으려고 <laughs> 한 삼 년 동안 안 왔는데, 예, 하룻밤에 입질 보는 데는 여기 이만한 데가 없어가지고 왔습니다. 예, 이 노, 노상 사이즈가 또 고만고만하네요. 언제 클래 이것들아. 아, 새벽에 때 아닌 난리 아닌 난리였습니다. 어. 그러면 얘네들을 그냥 계측 없이 한번 놔주도록 하겠습니다. 사이좋게 사이좋게 둘이 동시방생입니다. <laughs> 또 이런 경우 또 처음이네. 아. 얘들아, 막 무럭무럭 자라서 더 커서 와라. 알았지? 잘 가라. 가. 아, 새벽에 난리 아닌 난리였습니다. 와, 여기저기 낚싯대가 널브러져 있고, 아, 녹음이 되고 있었네요. 바디캠. 아, 자고 있, 자고 있나서 입질 받아가지고 정신없는 와중에 촬영을 제대로 못했어요. 아.
어디 가냐? 이리 오너라. 붕어인 것 같습니다. 어여여여여여. <laughs> 야야야. 막판, 막판 힘을 엄청 쓰는데. <laughs> 기다려봐, 살려줄게. 오. 아, 아, 썩. 썩. 와, 씨알 좋은 붕어입니다. 붕어가 그냥 이게, 잠깐, 잠깐, 잠깐. 이십삼, 삼십일 정도. 이야, 씨알이 나쁘지 않습니다. 그래도 붕어는 잠시만 계측을 해줘야지. 잠시만 기다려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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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봐. 삼십삼. 월척붕어 한 마리 잡았습니다. 바로 바로 <clears throat> 놔줄게요. 아이고, 잘가잉? 새벽에 한바탕 난리를 치고 나니까 날이 밝아옵니다. 아, 얼른 밥을 갈아주고 다시 한숨 정해야겠습니다. 아, 입질이 또 왔었는데 바닥에 지금 어딜 처박아 가지고 수초를 감았는지, 아, 분명히 고기는 달려 있는데 나올 생각을 안 하네요. 좀 놔둬, 놔둬보고 한번. 이상하다. 여기 바닥이 좀 깨끗해서 어디 감을 데도 없는데 수초밖에 없는데 수초가 그렇게 크게 자랐나? 아, 일단 감아버렸네요. 예. 잠시 놔둬보고 안되면 이따가 강제 집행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침부터 바람이 되게 많이 붑니다. 예. 시원합니다.
밥 깔아주려고 나왔는데 그 와중에 또 입질이 와가지고 한 마리 또 건져냈습니다. 아휴. 조심, 조심, 조심. 아, 여기는 다 요만한 사이즈라. 아, 정말 좋다가도 좀 거시기하네요. 그래서 지금 오십사 사이즈가 오십사 정도 나옵니다. 아휴. <laughs> 아, 그래도 하룻밤에 입질 간만에 좀 많이 봤네요. 예. 바람이 되게 막 태풍처럼 불어요, 바람이. 우와, 이 와중에 고기도 나오고. 아, 다시 놔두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잘가. 바람이 진짜 너무 많이 부네요. 시원해서 좋긴 한데 낚시할 때 바람이 별로예요. 아, 자꾸 낚싯대가 움직여지고 자꾸 뽑아놓으니까 다 접어놔야겠네요. 아. 이제 입질은 많이 받았으니 조금 큰 놈을 한번 노려봐야겠습니다. 밥을 다시 갈아줘야죠. 와우, 이게, 이게 바다지 민물이야. 줄이 또 하나 쳐졌네요. 아, 배를 끌지도 못하고 옆으로 갔어요. 뭐지? 줄을 왜 이렇게 꽈놨냐. 미치겠다 정말. 떡붕어냐? 붕어가 다 꽈놨어요 줄을.
캐치긴 해보자. 와, 너무 많이 아파. 자, 아까 놔둔 놈 아닙니까? <laughs> 살짝 작네요. 삼십삼 점 삼. 짠. 빵 좋은 월척붕어입니다. 아유, 월척붕어라도 벨도 못 걸어가지고 옆으로 막 째가지고 밥 깔아준 지 진짜 얼마 안 됐는데 세 개를 다 까놨네요. 이거 나와줘서 고맙다. 야. 예, 피 많이 난다. 들어가. 잘 가시게. 낚시 시작한 지 열두 시간 정도 됐는데 새벽 네 시 반부터 입질 받아가지고 지금까지 일곱 번인가 여덟 번인가 입질을 받아가지고 너무 힘드네요. 예. <laughs> 진짜 힘들어요. 아, 지금부터는 밥을 안 갈아 넣고 조금 쉬었다가 집에 갈 때까지 그냥 좀 기다려보고 나머지, 나머지 대에서 입질 오는지 안 오는지 좀 기다려보고 그리고 철수하겠습니다. 아, 단시간에 이렇게 여러 번 입질, 입질 오는 경우도 진짜 좋긴 하지만 <laughs> 너무 힘듭니다. 아, 이게 힐링이 아니에요. 이제 이 정도 되면. 예. 잘 또 쉬었다 마지막까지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 예. 철수 직전에 붕어가 또 한 마리 온 것 같습니다. 여기 붕어 많네. 예.
드디어 정리가 끝났습니다. 아, 오늘 이 산길을 진짜 거짓말 안 못하고 수십 번을 오르락 내리락, 입질 와서 오르락 내리락, 짐 정리 설치하느라고 수십 번을 왔다 갔다 했네요. 이 길을. 아, 운동이, 운동이 아니라 이거 노동입니다, 노동. 아, 보통 힘든 게 아니에요. <laughs> 낚싯대 정리는 다 했고, 이제 쓰레기, 주변 쓰레기 정리만 하고 가야겠습니다. 여기가, 아, 여기 하룻밤에 입질 받을 수 있는 곳이라고 생각하긴 했는데, 그래도 일 박에 아홉 번 입질 받는 것은 쉽지가 않거든요. 아무리 여기라도 아홉 줄, 아홉 번 입질 받는다는 것은 정말 운이 좋아야 되는 것인데, 왜 그런 거 생각하니까 전날에 일행들이 열심히 밑밥 뿌려주고 가셔가지고 덕분에 제가 입질을 많이 받을 수 있지 않았나 생각됩니다. 예. 그분들에게 감사드려야죠. <laughs> 이제 주변 쓰레기가 되게 많아요. 아, 너무 많아서 제가 치, 다 치울 수는 없고, 제가 치울 수 있는 선에서 정리를 하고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주변 정리를 다 끝냈습니다. 주변에 쓰레기가 너무 많아가지고 도저히 여기는 엄두가 안 나네요. 제가 할 수 있는 거는 마대, 마대 한마디입니다. 물가, 물가 정리하고 제 주변 정리를 했는데, 워낙 뭐 저기 희한한 것들이 많아가지고 유리하고 이런 거는 어떻게 할 수가 없네요. 예. 음, 제가 할 수 있는 선에서 마대 하나로 청소는 마무리했습니다. 저기 저것 때문이라도 포인트 공개를 직접적으로 얘기를 할 수가 없겠네. 예. 자, 일단 마무리하고 이번 출조 마무리하겠습니다.